안녕하세요. 천국의 언어 샘 마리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스라엘 나라의 시작이 되는 사람 이스라엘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 중 한 가지가 이루어지는 재미있는 말씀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요셉입니다. 형들의 질투를 한 몸에 받고 죽음의 기로에 서게 되는 요셉에게는 어떤 사연이 숨겨 있을까요? 오늘 또 성경의 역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자신의 출생지로 돌아와 가나안에 거하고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니 요셉이 17세 때에 아버지의 첩 빌하와 실바의 자녀들과 함께 양을 돌볼 때에 요셉이 그 형들의 잘못된 것을 아버지에게 말하게 됩니다. 사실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자녀들을 잘 양육해야 할 수 있기에 좋은 기회이고 일이었겠지만 혼나게 되는 아들들의 입장에서는 요셉이 좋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또 있었는데요. 요셉은 야곱이 늙어서 얻은 아들이었기에 다른 아들보다 깊이 사랑해서 채색 옷, 즉 색이 많이 들어있는 옷을 입혔다고 합니다. 이렇게 티나게 아버지가 요셉을 사랑하니 형들은 요셉이 미울 수밖에 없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요셉이 형들에게 더욱 미움을 받게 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요셉이 꾼 꿈 때문이었습니다. 7절에 보니 요셉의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곡식을 묶은 단이 요셉의 단에 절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형들은 네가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하면서 요셉을 더욱 미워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꿈이 한 가지로 그친 것이 아니라 요셉은 또 꿈을 꾸게 되는데 눈치 없이 요셉이 형들에게 또 그 꿈을 말합니다. 하늘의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했다고 말하니 이번엔 아버지가 요셉을 꾸짖으며 꿈을 해석하여 주기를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이 너한테 땅에 엎드려 절하겠느냐 하면서 요셉을 야단치지만 아버지는 그 말을 마음속에 두게 됩니다.
꿈은 우리가 꾸고 싶다고 꾸게 되는 것은 아닐 텐데요. 요셉이 꾼 꿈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행하실 일을 이상, 즉 다른 모습으로 먼저 나타내 보이신 거지요. 그러니 이제부터 요셉의 삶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내가 계획한 대로 인생이 사라지셨나요? 아니면 자꾸만 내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나요? 그렇다면 내 인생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는 시간 잠깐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창세기 37장 12절부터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삶을 움직여 가시게 되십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의 양을 세겜에 가서 칠 때 아버지는 요셉에게 형들과 양떼들이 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순종하여 세겜에 갔는데 요셉은 형들을 찾지 못하고 들에서 방황하다 한 사람의 도움으로 형들이 도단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도단으로 가게 됩니다. 만약 형들이 장소를 옮겼다면 아버지에게 알렸어야 했는데 형들은 그리하지 않고 양떼를 몰고 움직인 것입니다. 문제는 요셉이 오는 것을 형들이 멀리서 보자 죽이기를 꾀하면서 꿈꾸는 자가 온다고 얘기합니다. 꿈으로 인해 요셉이 얼마나 미움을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말이지요. 그러나 아무리 동생이 미워도 그렇지 어떻게 자기 동생을 죽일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왜 동생을 죽이기로 결심했는지 여러분은 아시나요? 예, 바로 20절에 답이 있는데요. 자기들이 요셉을 죽이면 자기들이 요셉을 섬긴다고 했는데 요셉이 죽고 없으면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생각이 혹시 드시나요? 그럼 여러분 자신은 자신도 모르고 지금 스스로 악한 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을 죽이겠다는 마음도 악한 마음이지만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계획하신 일에 반대하는 사단의 입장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큰형 루벤을 들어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물 없는 구덩이에 던져넣게 하셨는데요. 요셉을 만난 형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긴 일입니다. 그런데 루벤이 없을 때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스마엘 족속에게 유다의 제안으로 요셉을 은 20냥에 팔게 됩니다. 그리고 채색 옷을 찢어서 숫 염소의 피를 묻혀 아버지에게 보여주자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죽은 것을 인하여서 자녀들의 위로도 받지 않을 정도로 슬퍼합니다. 채색 옷이라는 것이 과연 예쁜 옷만은 의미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은 저와 한참 동행하셔야 알게 되십니다. 인내를 가지고 함께 가주세요. 요셉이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다는 내용은 창세기 39장에 등장합니다. 그럼 창세기 38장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네, 바로 요셉을 애굽에 팔자고 제안한 유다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유다는 가나안의 족속의 딸과 결혼하여 아들 3명을 낳았고 다말이라는 첫째 며느리를 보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함으로 죽고 유다는 둘째 아들에게 형수에게 자손의 씨를 남겨주라고 합니다. 그러나 악하여 둘째도 죽게 됩니다. 유다는 셋째도 죽을까 염려하여 셋째가 장성할 때까지 수절하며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유다가 셋째가 장성하여도 며느리 다말에게 주지 않자 다말은 과부의 옷을 벗어던지고 창녀처럼 꾸며 시아버지 유다의 씨를 받게 되고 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물건을 받게 됩니다. 3개월쯤 지나서 다말이 행음하였다는 소리가 들리자 유다는 다말을 죽이려 끌고 오고 다말은 유다에게 물품을 보여주어 죽음을 면합니다. 시아버지 유다는 배 안의 아이가 자기의 자식인 것을 알고 다시는 다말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말은 쌍둥이를 가졌는데 출생한 후 베레스와 세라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속에 세상에 나온 베레스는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이 올라있는 사람인 거 알고 계시나요?
하나님을 믿어볼까 하여 성경을 먼저 읽기 시작하거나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여 성경을 읽기 시작한 분들이 하나님에 대해 고개를 갸우뚱하는 부분이 바로 노아의 홍수 사건이고, 또 야곱의 장자의 축복 사건도 있고, 또 여기 창세기 38장에 유다와 다말의 사건도 있습니다. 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랐을 때에는 여러분과 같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람의 뜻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게 되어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지치지 마시고 꾸준하게 천국의 언어 채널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실 때까지 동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애굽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온 요셉은 창세기 39장 2절에서 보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보디발의 집이 잘 되자 요셉을 가정 총무 자리에 앉힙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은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해 있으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름다웠던 라헬의 아들로 태어난 요셉이 요새 가장 인기 있는 BTS 같은 얼굴을 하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만 보디발의 아내의 눈에 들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은 정중하게 거절을 하는데 9절에 보니 요셉은 주인에게 배신하는 것도 싫고 하나님 앞에 죄짓기도 싫다고 말하면서 보디발의 아내를 거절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보디발의 아내는 미안하다 사과하며 멈춰야 할 텐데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셉을 더 유혹하려는 목적으로 집안의 사람까지 다 없게 만들고 요셉을 유혹합니다. 요셉은 옷을 버려두면서까지 도망을 하는데 오히려 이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아내의 말을 들은 보디발은 심히 화가 나서 요셉을 옥에 가두게 됩니다. 모함을 받은 거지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의 이상을 보이시면서 역사하신 후로 지금 요셉에게 일어나는 일을 살펴보면 사람의 생각으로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형들에게 시기 질투를 받아 죽을 뻔하였고 노예로 팔려와서 고생하다가 가정 총무가 되어 좀 편안할까 했더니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감옥에 갇혀도 요셉은 일반 살인범이나 폭력범들이 있는 그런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왕의 죄수, 즉 정치범 수용소에 갇히게 되는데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감옥에서도 모든 일을 처리하는 사무를 맡게 됩니다. 감옥의 우두머리는 요셉이 하는 일은 무조건 믿고 맡겨서 체크하지 않았다고 하니 일 처리를 얼마나 잘했는지 짐작이 가고 일을 잘 못하는 형들이 요셉 때문에 얼마나 괴로워했을지 생각해 볼 수 있죠. 또 일 잘하는 요셉을 아버지는 얼마나 사랑을 했을지 짐작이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요셉을 하나님의 무대에 등장시키시는데요. 바로 왕의 죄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요셉이 있는 감옥에 들어온 것입니다. 넓은 나라의 양식을 담당하는 자들이었으니 중책을 맡은 자들이었을 텐데요. 이들이 각각 하룻밤 사이에 꿈을 꾸고 고민하게 됩니다. 창세기 40장 8절에 보니 요셉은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고 술 맡은 관원장은 3일 후에 전에 하던 일을 회복하고 떡 맡은 관원장은 3일 후에 죽을 것이라고 꿈을 해석해 줍니다. 꿈을 해석해 주면서 전직을 회복하게 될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은 자기 사정을 고하며 전직을 회복하면 감옥에서 자기를 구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회복을 한 술 맡은 관원장은 만 2년 동안 요셉을 잊고 있었습니다. 한국 속담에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는 말이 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이런 경우였죠.
창세기 41장에 보니 이번엔 애굽왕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평범한 사람도 흉한 꿈을 꾸면 며칠 동안 마음이 흉흉한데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흉한 꿈을 꾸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8절에 보니 바로왕은 애굽에 점치는 자들과 박사들을 불러 다 물어봅니다. 그러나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서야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이 생각났고 바로왕을 만나게 하려고 준비를 시킵니다. 14절에 보니 요셉을 옥에서 꺼내고 수염도 깎고 옷을 갈아입혀서 바로 앞에 세웁니다. 한 나라의 왕 앞에 설 때에도 이런 준비가 필요한데 우리 신앙인들은 만왕의 왕 하나님 앞에 서야 될 텐데 어떤 준비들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하면서 막연하게만 믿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조건을 갖추어야 하겠습니다. 바로왕은 자기의 꿈을 요셉에게 말해주는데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흉악하고 마른 암소가 나와서 먹는 꿈과 먼저 나온 충실한 일곱 이삭을 나중에 나온 약하고 마른 이삭이 삼키는 두 가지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16절에 해석이 자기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바로에게 말하며 해석해 주는데 두 가지 꿈은 하나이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로 왕에게 보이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꿈을 이렇게 해석해 주었는데요. 7년 동안 큰 풍년이 있고 그 후에는 7년 동안 흉년이 오는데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될 만큼 큰 흉년이 된다는 것입니다. 32절에 보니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정하셨고 속히 행하실 것이기에 흉년을 대비하여 곡물을 저장하라고 하며 멸망을 피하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여러분, 꿈을 두 번 겹쳐 꾸어서 더욱 미움받았던 사람이 있었지요? 예, 바로 요셉 자신입니다. 요셉에게 보이신 일도 속히 행하시겠네요. 이 해석으로 인해 바로와 애굽의 모든 신하가 요셉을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이라 하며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는 높은 지위를 주며 제사장의 딸과 결혼도 시킵니다. 46절에 보니 요셉이 바로 앞에 설 때 나이가 30세였다고 하니 17세의 종으로 팔려와 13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13년이 아니라 33년을 고생한다 할지라도 쉽게 자신의 뜻대로 뭐 하나 제대로 이룰 수 없는 것이 현실이잖아요. 그러나 요셉은 노예로 팔려갈 때나 감옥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에 13년 만에 애굽 땅의 국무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바로왕의 꿈에 보이신 것처럼 7년 풍년과 7년 흉년으로 역사하실까요? 그럼 요셉이 죽은 줄로만 알고 있던 야곱의 가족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속히 이루실 요셉의 꿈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을까요? 다음 시간엔 창세기 마지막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정말 재미있는 드라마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지니 다음 회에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딱 한 번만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매 영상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행복하세요. 저는 샘 마리아였습니다.